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빅스입니다. 어, 유월 십칠일 아침 장전 라이브 빠르게 스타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미국 증시는 어, 다시 상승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어, 중동 긴장 완화가 사실상 이제 증시의 상승 배경으로 작용을 했는데요. 어, 중동, 이 이스라엘과 이란이 지금까지 대략 한 오 일째 연속으로 지금 피 터지게 싸우고 있죠. 근데 어젯밤에 이스라, 이란, 이란이 어, 미국 측에다가 요청을 했어요. 아, 이제 우리 그만하고 싶다. 어, 그만 싸우고 싶다. 이스라엘 좀 말려달라. 휴전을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좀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휴전과 핵 협상 복귀 의사까지 지금 시장에 작용이 되기 시작하면서 전반적으로 어, 미국 증시는 상승으로 마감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이 사실 역시 어제 국내 증시도 어, 상승으로 먼저 선반영이 되는 모습이었는데, 사실상 일단 어제 국내 증시가 상승했던 것은 뭐 이런 휴전 기대감에 따른 어, 상승 여파보다 일단 이 중동에 대한 리스크가 크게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는 것에 대한 인식과 그리고 국내 증시 자체의 신정부에 대한 정책 기대감이 먼저 조금 작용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어, 어느 정도 이제 상승으로 마감이 됐고, 이 상승에 대한 배경이 휴전 기대감인데요. 어제 갑작스럽게 아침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소개령을 조금 내렸는데 모두 즉시 테헤란을 조금 떠나야 된다라는 어, 에스엔에스에 소개령을 냈습니다. 근데 이 소개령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조금 변동성이 지금 어떻게 나오고 있냐. 전일 이 이란과 이스라엘에 대한 휴전 기대감으로 인해서 유가도 폭락을 다시 했고요. 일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그리고 미국 증시도 상승을 했어요. 근데 그 뒤에 트럼프 대통령이 에스엔에스에 소개령을 내기 시작하면서 유가가 다시 일부 반등을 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미국 증시 선물 시장 같은 경우도 뭐 움직임 자체는 조금 미미하지만 어느 정도 조금 하락에 대한 방향성으로 틀려고 하지 않나 라는 부분들로 한번 체크를 좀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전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어, 한 번에 끝나지는 않을 것이다. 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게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가 장기전으로 갈 확률은 굉장히 낮지만 한 번에 끝나지도 않을 거예요. 어, 잠깐 이제 또 눌렸다가 다시 부각되는 그런 이벤트들이 좀 자, 자주 나올 겁니다. 왜냐면 이거 중동 리스크를 여러 번 좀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한 번에 끝나진 않아요. 뭐 휴전 기대감으로 해서 여기서 툭 끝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좀 점점하다 툭 터지고 점점하다 툭 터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그게 계속 변동성이 만들어지는 게 이 중동에 대한 리스크들이라서 어, 대표적으로 가스, 해운, 방산 이 테마들은 꾸준하게 당분간만큼이라도 체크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적어도 한 일, 이 주 정도는 계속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체크를 해두시면 본인이 이제 수익 볼 수 있는 먹거리 구간은 한 번쯤은 나올 거예요. 그 부분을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시장 자체가 전반적으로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 어제도 뭐 물론 반등이 나왔, 나왔겠지만 오늘 일단 예상 수치를 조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상주의, 예상치 수치를 보면 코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영 점 오 퍼센트대에서 상승 출발 예상이고요. 어, 코스피는 영 점 팔 퍼센트대에서 상승 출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오늘도 증시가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 것이란 얘기인데, 보면 코스피 어제 신고가 또 만들어냈고 오늘 장 초반부터 또 신고가가 마-, 만-, 만들어질 예정이죠. 오, 갑자기 기침이 막 나와가지고. 어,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어제 추가적인 반등이 좀 나오긴 했는데 한 절반 정도 회복이 됐어요. 아쉽지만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더, 덜 올라왔는데 떨어지는 건 더 많이 떨어진 게 조금 아쉬운 포인트이기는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앞으로 코스닥 시장에서의 반등, 추가적 상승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무리하게 코스피 종목들을 무리하게 담는 것보다도 코스닥 종목들에 대한 매수를 조금씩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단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장 자체는 휴전 기대감과 휴전 기대감 그리고 방금 그 소개력, 그 둘 간의 상충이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둘 간의 조금 약간 어, 변동성으로, 변동성이나 좀 치고받고 하는 자리 잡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어제 조금 강세를 보였던 원전주, 어, 두산 에너빌리티가 오늘 또 신고가를 만들어낼 예정이고요. 갤럭시와 머니트리도 역시나 장 초반부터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어, 관련되어 있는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오늘 법안이, 법안 내용이 발표될 예정이고요. 어, 미국도 마찬가지로 상, 이 표, 이 뭐야, 저기 투표를 진행한다라고 해요. 오늘 관련돼서. 그래서 오늘 일정이 두 개가 있, 있기 때문에, 어, 한번 가상화폐는 오늘 하루 정도는 추가적으로 계속 살펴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 일단 시작하면서 가스주들은 하락 출발을 하고 있네요. 일단 음, 보면 뭐 흥아해운이나 가스주들이나 전부 다 개파락으로 시작하는데, 어, 저는 이거 이렇게 개파라고 해서 끝났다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수익을 정말로 보고 싶다 하시면은 이런 것들 이렇게 떨어질 때 살펴보시는 거예요. 어, 이런 것들은 이렇게 떨어질 때 살펴보시고, 일단 대표적인 대장주들 있잖아요. 뭐 가스주들 하면은 아까 봤던 흥국석유, 그리고 저기 뭐야, 흥, 어, 그리고 두 번째 해운주는 흥아해운, 흥국석유가 아니지 흥구석유죠. 어. 자, 그리고 뭐 이제 방산 같은 경우는 뭐 빅텍이나 스페코 같은 종목들도 있고, 최근에 또 많이 오르고 있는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한화 시스템 같은 대형주들도 있는데, 음, 조금 질이 달라요.
어떤, 어떤 게 다르냐면 빅텍이랑 스페코 같은 이런 종목들은, 단기적인 중소형 종목들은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에 조금 강한 모습을 보이는 반면에 한화 시스템 같은 저기 뭐예요, 엘아이지, 엘아이지 넥스원이나 그런 종목들은 실적 위주 기반의 움직임들이 좀 많이 나온다. 그래서 좀 결이 다른 종목들이기 때문에 중동에 대한 리스크를 보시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방산주들, 중소형주들을 보시는 게 좋겠고, 방위가스나 해운주들도 오늘 한 번쯤은 자리 잡는 과정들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장 초반에는 전력주들과 함께 원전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네요. 이런 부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오늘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라이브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어, 더 좋은 정보들은 안에 있는 텔레그램에서 추가적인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은 하루 되시고 성투하시기 바랍니다.